현대차그룹은 십구일 현대기아차 백팔십삼 명, 계열사 백육십사 명 등 총 삼백사십칠 명의 이천십구 년도 정기 임원 승진 인사를 단행했다. 이번 인사는 리더십 변화 폭 제고 및 차세대 리더 후보군 육성 차원에서 이뤄진 것으로 임원 교체 및 신규 임원 수 확대에 집중됐다. 이는 실적 위주 인사 기조와 미래 성장 잠재력 확보를 위한 역량 강화에 목적이 있다는 게 현대차 측의 설명이다. 현대차그룹의 이천십구 년도 승진 인사는 미래 기술 우위 확보를 위한 연구개발 부문과 판매 경쟁력 제고를 위한 영업 마케팅 부문 승진자 확대에 집중됐다. 이사, 이사대우, 연구위원은 전년 대비 마흔두 명 증가했으며 이사대우 승진자의 경우에는 백십오 명에서 백사십일 명으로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 다만 상무 이상급의 승진자는 같은 기간 대비 다섯 명 감소했다. 연구개발기술 분야 승진자는 모두 백사십육 명으로 지난해 백삼십칠 명보다 많아졌으며 전체 승진자 중 이 부문이 차지하는 비중 또한 사십이 점 일 퍼센트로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사십 퍼센트대를 상회했다. 영업마케팅 부문 승진자는 총 여든아홉 명으로 전년도 인사 쉰여덟 명 대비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체 승진자 가운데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전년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 현대차그룹 관계자는 이번 인사는 미래 자동차 산업을 선도하고 시장 변화 대응력 및 자율 경영 시스템을 한층 제고하기 위한 것이라며 고객과 시장의 요구에 민첩하게 대응하고 미래 혁신 기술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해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다음은 이천십구 년 현대차그룹 정기 임원 인사 승진자 명단 총 스물네 개사 삼백사십칠 명. 이천십구 년 현대자동차그룹 정기 임원 인사 승진자 총 스물네 개사 삼백사십칠 명의 명단은 다음과 같다. 현대자동차 백삼십삼 명, 부사장 네 명 문정훈 박동일 장재훈 전상태, 전무 열 명 김무상 문상민 박창욱 송광수 이청유 임정환, 정준철 정현칠 허병길 허병.